사도신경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사 전능하신 하나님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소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0장 함께 찬송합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26편 1절에서 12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봅니다. 시편 26편 1절에서 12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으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사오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무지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려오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아멘. 오늘 나를 판단하소서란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사람에게 있어서 이 완전함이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면 이 불완전한 인간도 완전해지는 그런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새롭게 함을 입어서 주님의 온전함을 따라 행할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이 이 자신의 완전함을 행하기 위해서 이 악한 자를 경계하고 가까이 하지 않았음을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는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고 허망한 자나도 악인과 같이도 앉지도 아니하고 간사한 자도 동행하지 않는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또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겠다라는 그 시편 1편에 있는 말씀처럼 어떻게 보면 이 다윗의 삶은 늘 악한 자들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악행을 따라 행하지 않는다라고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자신의 완전함을 지키기 위해서 행했던 것은 무엇이었냐면 오직 여호와를 의지하고 주의 진리 중에 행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또 그 말씀에 따라서 행하려고 그는 부단하게 노력을 했고 또 세상의 악한 자들과 다른 거룩한 길로 행했습니다. 이 다윗의 삶을 이렇게 보게 되면 그처럼 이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했던 사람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우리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과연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고 어디 안에 거하고 있는지를 먼저 바라보고 또 한번 그 길을 찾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날마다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해야 되고 또 그 말씀에 따라서 온전한 길로 행할 수 있는 그런 결단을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결단하고 그 온전한 그 말씀 속에 살아간다는 것이 어찌 보면 우리들의 삶 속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하나님께서 나를 판단케 하시는 일이기도 한다는 거예요. 이 다윗이 하나님만을 의지했고 죄가 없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사람이 아닌 하나님이 직접 자신을 판단해 주기를, 재판해 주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왜 이럴까? 사람들은 자기의 이익에 따라서 또 자기의 삶의 모습에 따라서 판단 조건이 바뀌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 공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재판해 주신다면 자신은 자신의 무죄함이 드러날 것이라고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자신이 있었냐? 다윗이 우리가 이 3절 말씀 보게 되면 하나님의 인자 앞에 머물고 진리 안에 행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 자신을 판단할 것은 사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그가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기 때문에 또 하나님이 자신을 계속 돌보고 계셨다고 서술하고 있습니다. 허망한 자, 간사한 자, 행악자, 또 악한 자들에게 가까이 하지도 않았음을 통해서 자기는 악한 자들의 영향을 받지도 않았다라고 강조합니다. 어떻게 보면 자신의 무죄를 이야기를 하면서 혹시라도 부지 중에 지은 죄가 있을까 손을 씻고 주님의 제단에 와서 용서를 받으려 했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주님의 일을 전해놓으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처럼 우리도 어찌 보면 우리 스스로가 깨끗해지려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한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직접 판결을 호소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 완전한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어찌 보면 다윗처럼 살기를 소망해요. 그럼 여러분, 다윗처럼 우리가 살기 위해서 필요한 건 무엇이냐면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인자 앞에 머물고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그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늘 기도하고 말씀을 가까이 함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나타내게 된다면 우리들 삶 속에 담겨진 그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또 한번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다윗이 스스로 무죄하다, 손을 씻고 주님의 제단을 두루 다니면서 감사의 제사를 드렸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사람들 앞에서 다윗은 완벽할 수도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보셨을 때도 다윗은 의로운 사람이었고 거룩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다윗은 이 죄에 대해서 아주 민감하게 반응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물론 다윗이 실수를 할 때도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실수를 할 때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면 알게 되지만 그 자신의 잘못을 감추진 않았다는 거예요. 철저하게 그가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는 겁니다. 밧세바를 범하고 그 아이를 죽게 됐을 때도 그 아이를 위해서 딱 7일간 금식 기도를 하고 그 아이가 죽었을 때 다윗이 했던 건 뭐냐면 목욕을 하고 다시금 원래 삶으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다윗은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내가 어떤 일을 행하고 어떤 잘못이 있으면 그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는, 그럼을 통해서 속잠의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할 수 있는, 감사의 고백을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감사가 왜 끊이지 않게 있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 우리들의 삶 속에서 감사의 고백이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오늘 다윗이 분명하게 이야기한 것처럼 내가 죄 용서를 받은 것이 가장 큰 감사라는 거예요. 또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된 것도 감사고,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 그 감사의 조건은 무궁무진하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는 어떨까요? 지금 우리는 내가 원하는 바가 이루어지면 감사가 됩니다. 내가 고민하고 있는 문제가 해결되었지만 그것에 대해서 내가 감사하다라고 고백하다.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것, 그것에 대해서는 감사하지 않아요. 왜? 그것에 우리는 너무나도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근데 다윗은 그 익숙함을 벗어내기 위해서 끊임없이 자신의 삶을 하나님의 인자와 또 말씀 앞에 행하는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죄를 짓게 된 이유, 또 우리가 무너진 이유는 익숙함에서부터 오는 것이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냥 이렇게 살아도 내가 하나님 안에 있는 것처럼 스스로 판단을 해버린다는 거예요. 나를 판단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로 나를 판단하시기 때문에 끊임없이 우리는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또 내 삶 속에서 내가 어떤 모습인지를 하나님 앞에 판단받을 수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고 저렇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앞에서 이 완전하게 행했다는 다윗의 고백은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배경을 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다윗처럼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다윗이 주의 기이한 모든 것을 말하겠다라고 다짐을 했는데 이것은 주님이 자신에게 행하신 구원 역사를 증언하겠다. 우리도 마찬가지는 거예요. 우리도 주님의 구원하심을 경험했기 때문에, 구원의 역사를 의롭다함을 얻었기 때문에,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다윗처럼 주님의 은혜의 역사를 선포하고 찬송하면서 완전함을 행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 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언약궤 앞에서 춤을 추었던 것을 기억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윗의 그 모습을 보고 심지어는 그 부인조차도 그에게 손가락질을 했다는 거예요. 하지만 다윗이 그것을 멈추지 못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다윗이 사울의 눈을 피해서 도망다녔던 시절을 기억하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 못하고 늘 광야나 동굴이나 그 어두침침한 곳으로 또 다른 나라에 가서 숨어 지내는 그 시간 속에서 그는 힘껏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제는 자신이 힘껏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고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것이 되었기 때문에 그는 그렇게 춤을 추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앞에 얼마만큼 이것을 기뻐하고 있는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얼마나 큰 기쁨인지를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들의 삶의 회복은 결국 주님 앞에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어떤 다른 것에서 일어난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 앞에 일어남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 모든 것을 토로하고 하나님의 위로와 회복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런 경험을 합니다. 우리가 주일에 교회에 가는 것이 특별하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코로나 시대를 보내면서 주일날 모여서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를 깨닫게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바꾸게 되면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임재하시고 내 삶을 만져주신 하나님의 그 일들, 내가 이제는 마음껏 교회 갈 수 있는 상황이 되고 자유롭게 예배하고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고 식사하고 그 시간이 다시금 돌아왔다는 거예요. 우리는 거기에 또다시 익숙해지셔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늘 거기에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늘 거기에 감격할 수 있어야 돼요. 늘 거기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구원의 증인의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완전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완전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만을 의지함으로 이루어지게 될 때 우리는 완전한 삶을 살게 되고, 또 성도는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고 주님이 이끄시는 완전한 길로 행하게 될 때 우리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날마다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경험할 때마다 여러분이 기도하고 있는 것들, 소망하고 있는 것들, 소원하고 있는 것들이 하나님 인자 앞에 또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내가 그 길을 행하게 될 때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날마다 경험하는 귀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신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익숙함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그 당연하다고 느꼈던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섭리라는 사실을 날마다 깨닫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을 따름으로 주님이 이끄시는 완전한 길로 행할 수 있는 그럼을 통하여 완전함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날마다 바라보고 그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의 말씀을 사모케 하여 주옵시고 그 말씀 위에 온전히 서감을 통하여 주님의 신실한 은혜를 날마다 간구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주님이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치유하시라고 하는 것을 믿고 의지하는 삶이 되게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완전함으로 행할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